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일본에서 한국이 규칙을 무시했다며 발칵 뒤집힌 이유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현재 일본의 언론에서는 내년 도쿄올림픽에 오는 한국이 규칙을 어겼다는 보도가 나오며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이 만약 올림픽에서 이대로 진행하는 것을 묵인하지 않고 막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것을 한국의 반일 정책과 연결시키며 한국을 비판하는 모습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구체적인 내용은 한국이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에 참가하면서 방사선 측정기와 한국산 식자재 반입까지 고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수의 일본 매체는 이것은 한국의 올림픽위원회가 동일본 대지진으로 인한 후쿠시마 제일 원전 폭발 사고로 한국이 방사능 관련 문제를 우려하고 있다는 로이터의 보도를 인용했습니다. 한국은 전속 요리사까지 준비하여 선수들이 일본 선수촌에 마련된 음식을 먹이지 않겠다는 방침이라며 유독 한국이 소란을 피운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본 당국은 음식은 문제가 전혀 없으며 상세한 데이터를 제공하면서 안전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으며 실제 일본산 농수산물은 안전하므로 전 세계의 많은 국가는 일본산 식재료 규제를 해결하는 분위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은 여전히 후쿠시마나 이와테현 등의 수산물 수입을 금지하고 있는 데다가 규제를 확대한다는 것이죠. 상황이 이와 같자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터무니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선수들에게만 전용 요리사를 데려와서 특별한 요리를 먹도록 인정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가 이것을 가지고 아이오씨와 의논을 해서 문제를 삼은 다음에 한국산 식재료 반입 금지에 관한 논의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즉 국제적으로 한국팀만 동일한 식사를 하지 않는 것은 올림픽에 참여할 자격이 안 된다는 문제도 제기하는 겁니다. 일본에서는 도쿄올림픽을 통해 일식의 우수성을 전 세계에 널리 알리는 기회로 삼고 준비하고 있습니다만 한국에서 일본 음식은 위험하다며 식자재를 공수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므로 굉장한 넌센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국 언론조차 도쿄올림픽을 극찬한다며 도쿄올림픽의 선수촌 식사의 수준은 매우 높으며 한국이 제멋대로라고 전 세계에서 비판까지 하는데 그야말로 황당하기 그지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모습은 결국 한국의 정부가 반일 색채가 강하며 한국 여당에서조차 일본 음식을 먹을 바에야 한국 통조림을 먹는 게 낫다고 공개석상에서 비판하는 등 무책임한 발언만 하는 정치색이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한일 정상회담을 앞두고 양국의 교류를 어렵게 다시 시작하려고 하지만 스포츠 분야의 균열은 여전하다면서 한국은 국제적인 룰을 지켜야 한다는 보도가 나오는 것이죠. 이러한 내용이 전해지자 일본의 네티즌들은 이 정도라면 한국은 오지 않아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데 굳이 도쿄에 찾아오는 이유를 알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하며 국제적인 규칙과 일반 상식이 통하지 않는 나라와는 거리를 둬야 한다고 크게 공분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여전히 후쿠시마 근처에서 정상 수치의 수십만 배 방사능이 검출되었다는 그린피스의 보고를 비롯해서 후쿠시마산 식자재가 선수촌에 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 선수들을 피폭시킬 수는 없다는 자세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막상 한국에서 강경하게 방사능 위험을 들고 나오자 올림픽이 육 개월 남은 시점에 논란을 잠재울 대책을 찾는 것으로 다른 나라의 이와 같은 소문이 퍼져 동시다발로 자국의 식자재를 공수하는 일이 생기는 것은 절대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미국과 같은 나라에서 식자재를 직접 공수한다면 일본은 막을 수도 없거니와 다른 나라들도 정당화되기 때문이죠. 한국은 지속적으로 일본의 아킬레스건인 도쿄올림픽과 방사능 문제를 거듭 제기하며 양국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